네, 안녕하세요. 조유리입니다. 22살. <laughs> 이제 얼마 전에 웹드라마 미미쿠스 종방연을 하고 다음 앨범 준비를 이제 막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키보드랑 마우스랑 되게 귀엽게 생긴 저 구름 모양, 폭신폭신한 palm rest 이런 것들을 사실 저는 접할 기회가 많이 없어가지고 오늘 촬영하면서 되게 신세계를 많이 경험한 것 같아요. 키보드에서 막 불도 나오고 이거 뺐다가 막 조립도 할 수 있고 레고처럼 되게 신기하고 좋은 게 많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의 모델이라서 너무 기뻤어요. 사실 저는 다 마음에 너무 들었거든요. 저는 이 키보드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핑크색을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막 조립도 할 수 있고 막 화려하게 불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엄청나게 좋은 PC방에 온 기분이었어요.
그 제품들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오! 이거 다요?
저희가 퀴즈를 낼 건데 문제를 틀릴 때마다 제품을 하나씩 뺏어갈 거예요.
네. 잔인하시네요.
두 개씩 가져갈 수도 있어요. 화이팅 해볼까요? 한번?
네.
화이팅!
화이팅! 저는 열심히 했는데 하나만 주세요.
몸풀기 문제예요.
네.
자, 지금 하고 계신 헤어스타일의 캐릭터 이름.
<clears throat> 아, 정답! 뿌까!
정답입니다.
아, 네. 이런 건 너무 쉽죠?
너무 쉽죠. 다음 질문. 짱구 만화에 나오는 캐릭터 유리 아시죠?
네. 네.
유리가 가지고 다니는 인형의 그 동물은 어떤 동물일까요?
정답! 3번 토끼 인형.
확실한가?
네. 저 짱구 지금도 봐요. <laughs> 확실합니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네.
아직까지.
와, 이 정도라면 제가 다 가져가겠는데요?
네.
오!
자, 다음 중 컴퓨터 주변 기기들이 아닌 것은? 자, 1번 키보드, 2번 마우스, 3번 헤드셋, 4번 조유리의 미니 앨범 Opus Number 22 Y 왈츠.
네? 아, 이거 좀 헷갈리는데요? 보기가 혼자 너무 겉도는 게 하나 있긴 한데 4번 Opus 22 Y Waltz in Major 제 앨범이요.
네.
아무리 봐도 4번인 것 같네요.
자, 정답입니다.
네, 와!
다음 중 조유리의 MBTI를 모두 고르시오.
네.
1번 LOVE, 2번 CUTE, 3번 YURI,
Love. Cute. 유리.
4번 INTJ.
4번 INTJ요.
모두 고르시오.
근데 MBTI니까 양심 있게 하겠어요. 다 맞는 말이거든요. 근데 혹시나 또 땡 하실까봐.
정답은 1, 2, 3, 4 모두입니다.
헐, 저 틀린 거예요? 아, 안 돼. 글래씨, 이게 말이 돼요?
질문 5번. 자, 조유리님의 첫 미니 앨범 Opus Number 20 YYG. 이 앨범의 발매일은?
6월 2일.
네, 6월 2일이에요.
네.
그렇다면 타이틀곡 Love Shot에서 슛은 총 몇 번 나올까요?
네.
15초 드리겠습니다.
19번.
19번.
Up, down.
없던 게 이거는 원래 없던 건데
네, 주십시오.
5번 드리겠습니다.
와우, 많이 주시네요.
다운입니다.
아, 오! 많이 안 나오네요, 생각보다. 1절에 한 3번 정도 나온다 쳐. 2절에 한 3번 정도 <laughs> 나온다 쳐. 저 끝날 때 한 3번 정도 나온다 쳐. 9번.
네, 9번 정답입니다.
오! 와, 맞춘 건가요, 이거?
네, 맞습니다.
어떻게 잘 지키고 있네요, 아직.
오늘 함께 촬영한 모든 제품명을 모두 고르시오.
네. 네.
1번 G701, 2번 G702, 3번 G703, 4번 G704.
5번 G705, 6번 G706, 7번 G707, 8번 G713, 9번 G715.
근데 죄송한데 <laughs> 여기 이거 다 여기 있어요. <laughs> 근데 이게 없었어도 제가 약간 눈여겨봐가지고 사실 외워뒀거든요, 이거. 그래서 방금 5번 705, 8번 713, 그리고 9번 715 이렇게 세 가지 아닌가요?
네, 정답입니다.
와, 이거 제가 못 맞출 거라고 생각하셨겠네요.
조금 어렵습니다, 이번에는.
네?
그럼 7번. 기계식 키보드의 자동 축 방식은 대표적으로 4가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non-clip 타입의 키압 45g의 사각사각 소리가 나는 축 종류는 1번 청축, 2번 갈축, 3번 적축, 4번 흑축.
엥? 뭐라고 하는지 한 개도 못 들었는데요? <laughs> 1번, 2번, 3번. 아, 근데 지금 표정이 너무 <laughs> 할까? 1번, 2번, 3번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제가 맞출 수밖에 없잖아요. <laughs> 저 2번 뭐죠? 갈추로 하겠습니다.
2번 갈축?
네. 이건 솔직히 앞에서 다 도와주셨다.
정답입니다.
우와!
마지막 문제 이제.
아!
이 문제만 맞추면 제가 뺏어갔던 제품 다 돌려드릴 거예요. 주관식이에요.
네.
오늘 촬영한 제품은 땡땡땡 컬렉션입니다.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정답 외쳐주시고 맞추시면 됩니다.
정답! 저 이거 오로라. 오로라 컬렉션?
네, 정답입니다.
와! 오늘 퀴즈 인터뷰 하면서 Logitech과 좀 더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고 촬영하면서도 되게 너무 귀엽고 좋은 예쁜 제품들 같이 촬영해서 너무 즐거웠고 광고를 기다려주시는 우리 팬분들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 Logitech 많이 사랑해주세요. 나중에 나올 제 앨범도요. 오늘 키보드 제가 다 가져갈게요. 아.